저는 올해 63, 평생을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 살아온 평범한 가장입니다. 하지만 저의 가장 큰 짐은 아들 영준이었습니다. 영준이는 어렸을 때부터 사고를 달고 살았죠. 남들은 아이들이 커가면서 철이 든다고 하지만 우리 영준이는 나이를 먹어도 문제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친구들과 싸우고 선생님한테 대들었다는 연락이 매일같이 집으로 날아왔습니다. 하루는 학교에서 전화가 와서 달려가 보니 영준이가 같은 반 친구의 필통을 훔쳤다며 교무실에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단호하게 말했죠.
아버님, 이렇게 두면 큰일 나요. 꼭 가정에서 더 엄하게 가르쳐야 해요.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영준이에게 다그쳤습니다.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게 얼마나 나쁜 일인지 몰라? 왜 그랬어?
그때 영준이가 울먹이며 변명했습니다.
그냥 갖고 싶었어요. 아빠도 늘 돈이 없다고 하잖아요. 나도 좋은 거 갖고 싶었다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 자식이 이렇게 된 것도 다 저 때문인 것 같아 가슴이 미어졌었죠. 고등학교 시절에는 더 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영준이가 학교를 무단으로 빠지고 PC방에서 게임하며 흡연을 하다 순찰 돌던 경찰에게 발견된 겁니다. 경찰서에서 아이를 데려온 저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영준아, 이게 학생이 할 짓이냐? 네가 이러고도 아빠 아들이냐?
하지만 영준이는 죄책감 하나 없는 얼굴로 되받아쳤습니다.
아빠는 맨날 나한테 바라는 것만 많잖아요. 나한테는 어차피 기대도 안 하면서 왜 이제 와서 난리야?
그때부터 저는 알았습니다. 제 아들이 철이 없고 무책임하며 누군가를 탓하고만 산다는 걸. 하지만 부모라는 게 무엇입니까? 그래도 내 자식이니까 어떻게든 바른 길로 돌아오길 바라며 참아내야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제게 말했습니다.
영철 씨, 영준이는 문제가 많은 것 같아. 그렇게 키우면 큰일 날 거야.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게 해야지.
저는 그럴 때마다 애써 웃으며 말했죠.
괜찮아요. 영준이도 언젠간 철이 들겠죠? 아직 어리잖아요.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나면 제발 정신을 차리겠거니 자신만의 일을 시작하면 바뀌겠거니 믿었습니다. 그리고 영준이가 35살이 되었을 때 애들만 잘 키우면 된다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던 저는 퇴직을 앞두고 작은 꿈 하나를 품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지. 저는 퇴직금 2억을 받으며 생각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조용한 시골로 내려가 텃밭이라도 가꾸며 여생을 보내겠다는 너무도 소박한 꿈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 꿈은 아들 영준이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저 식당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요즘 음식 장사 잘 되면 돈도 많이 벌잖아요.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퇴직금 2억 원을 손에 쥐고 있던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아들의 간절한 눈빛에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습니다.
그래, 내가 진짜 마음먹고 하겠다니 아버지가 밀어줄게. 하지만 꼭 열심히 해야 한다.
그때 평생 피땀 흘려 벌어온 노력이 결실이자 저와 아내의 마지막 노후자금인 그 돈을 아들이 그토록 가볍게 여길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내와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이야기했습니다.
여보, 우리 아들이 잘 될 수도 있잖아. 이번 기회에 제대로 자리 잡으면 우리도 편하게 살 수 있을 거야.
아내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죠.
당신 너무 믿지 말아요. 애한테 큰 돈이 가면 엉뚱한데 쓰일 수도 있어요. 학생 때도 걱정될 때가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아니야, 이번엔 다를 거야. 영준이도 이제 35이야. 철들 나이지 않나?
그렇게 저는 모든 것을 아들에게 맡겼습니다. 평생 남들 앞에서 번듯한 아버지가 되고 싶었고 다른 아버지들처럼 자식 뒷바라지를 다 하고 싶었던 그 욕심이 결국 제 발목을 잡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식당 개업 첫날 저는 가게 한 구석에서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손님들이 하나둘씩 찾아오고 주방에서 고소한 냄새가 흘러나왔죠. 하지만 기쁨도 잠시, 제 눈에는 영준이의 행동이 점점 불안하게 보였습니다.
영준아, 저 냉장고 문이 제대로 안 닫히는 것 같아. 식재료가 썩으면 어떡하니?
영준은 귀찮다는 듯 손사래를 쳤어요.
아버지, 그런 건 대충 넘어가도 돼요. 너무 걱정 마세요.
저는 주방을 둘러보며 식재료가 엉망으로 관리되는 모습을 보고 숨을 삼켰어요. 이건 불길한 시작이었죠. 며칠 후 식당에 다시 들른 저는 텅 빈 홀과 손님 하나 없는 가게를 보았습니다. 영준은 홀에 앉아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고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가게는 왜 이 모양이냐? 손님이 안 오는 이유를 생각해야 할 거 아니야?
아들이 짜증을 내며 소리쳤습니다.
아버지도 참, 좀 가만히 계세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알아서? 내가 알아서 하니까 이 꼴이 난 거 아니냐? 내가 직원 월급도 안 주고 식당에 관심조차 없으니까 이 사단이 난 거야.
아들은 발끈하며 말대꾸했습니다.
아버지는 뭘 알아요? 돈 좀 주셨다고 간섭이 왜 이렇게 많아요?
저는 갑자기 등골이 시려왔습니다. 아들에게 맡긴 돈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했죠. 식당 운영은 갈수록 엉망이 되어갔어요. 직원들은 월급을 못 받아 그만뒀고 식재료는 썩어 냄새를 풍겼습니다. 매달 적자가 쌓이자 저는 아들에게 이야기했죠.
영준아, 솔직히 말해봐라. 가게 상황이 이게 뭐냐? 너 대체 뭐하고 다니는 거야?
아들이 고개를 숙이며 변명했습니다.
아버지, 곧 좋아질 거예요. 잠깐만 더 기다려주세요. 제가 친구들 만나서 가게 홍보도 하고 있어요.
홍보! 내가 술집에서 술 마시고 게임에 돈 쓰는 걸 내가 모를 줄 아냐?
아버지, 왜 저를 못 믿어요? 다른 아버지들은 자식한테 더 투자하잖아요.
이 말을 들은 저는 마음이 먹먹했습니다.
투자! 내가 그 역을 어떻게 썼는지 말해봐. 네 술자리랑 노는데 다 날려버린 거 아니냐?
영준이가 저에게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버지 때문에 제가 망한 거예요. 매일 와서 잔소리만 하고 저도 스트레스 받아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이제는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었죠. 어느 화요일 오후 저는 베란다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손가락 사이로 흙이 스미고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던 때였죠. 평소처럼 조용하고 평화로워야 할 그 순간 핸드폰이 날카롭게 울리더라고요. 낯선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여기 경찰서 사이버 수사대입니다. 김영철 씨 맞으시죠?
갑자기 경찰서라는 단어가 귀에 들어오자 제 손이 굳어졌어요.
네, 맞는데요. 무슨 일로 전화를 하셨습니까?
다름이 아니라 최근 저희가 불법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김영준 씨, 즉 아드님 명의로 된 계좌와 자금 흐름이 확인되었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뭐라고요? 불법 도박이요? 우리 영준이가요?
현재 불법 도박에 사용된 자금이 상당하고 다수의 사이트와 연관된 기록이 포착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자금은 김영철 씨 명의 계좌에서도 출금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제 계좌에서요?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제 돈이 왜 거기서 나와요?
경찰은 잠시 한숨을 쉬며 차분히 말을 이어나갔어요.
아드님이 부모님 계좌를 통해 자금을 세탁했거나 빌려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금전적인 이상거래나 큰 액수의 인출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죠.
전화를 끊자 핸드폰을 쥔 손이 떨렸었습니다. 제 머릿속엔 참담함과 혼란이 가득했죠. 저는 급히 은행 애플리케이션을 켜서 거래 내역을 확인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제 계좌에서 거액이 수차례 인출된 기록이 보였고 날짜와 금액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동안 제 가슴은 점점 얼어붙어 갔습니다.
영준아, 이게 다 네 짓이었냐? 그날 밤 저는 거실에 불을 켜놓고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밤 11시가 넘어 문이 열리고 아들이 들어섰고 늦은 시간까지 술을 마셨는지 얼굴은 붉게 달아 있었죠.
아버지, 뭐 하세요? 이 시간까지 안 주무시고.
앉아라. 이야기 좀 하자.
아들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어색하게 앉았습니다.
오늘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다.
아들의 얼굴이 순간 굳어진 게 보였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눈에 띄었습니다.
경찰서. 무슨 전화요?
저는 단호하게 거래 내역을 폰 화면에 띄우며 식탁에 내려놨습니다.
이거 네 짓이지? 내 계좌에서 빠져나간 돈 불법 도박 사이트에 쓴 거 맞지?
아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입술을 꾹 다물고 말을 못하자 제가 이야기했죠.
말해. 이게 다 네가 한 거냐고?
아들은 결국 울먹이며 변명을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근데 처음엔 진짜 조금만 썼어요. 한 번에 큰 돈을 따면 갚으려고 했는데 계속 잃게 돼서 그렇게 된 거예요.
조금. 네가 우리 돈을 조금만 건드렸다고? 내 계좌를 네 도박에 쓰면서도 죄책감 하나 없었어?
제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습니다. 저는 소파를 세게 내려치며 울부짖었죠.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평생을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내가 이런 식으로 날려?
아버지, 그게 아니에요. 그때는 정말 따서 돌려드리려고 했어요.
따서? 내가 도박판에서 돈을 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알고나 있는 거냐?
영준이가 무릎을 꿇고 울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때 아내가 방문을 열고 나왔고 흐느끼는 영준이를 보며 소리쳤어요.
영준아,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게 그 돈을 모았는데 이게 내가 할 짓이야?
영준은 울면서 대답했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저도 후회해요.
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토록 믿었던 아들이 자신 몰래 도박에 빠지고 퇴직금까지 날려버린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어요.
영준아, 내가 네게 준 상처는 돈뿐만이 아니야. 넌 내 믿음을 짓밟고 우리 가족을 나락으로 떨어뜨렸어. 이제 너한테 줄 기회는 없다.
아들은 울면서도 마지막까지 매달렸어요.
아버지, 제가 정말 정신 차릴게요. 이번에만 도와주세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저는 냉정하게 돌아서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너는 없다. 내가 저지른 일, 네가 책임져라.
그렇게 거실엔 영준의 흐느낌만이 가득 찼고 저는 아들의 등을 바라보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렇게 몇 주 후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처럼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며칠간 일부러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수척해진 얼굴을 거울로 확인하며 저만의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진통제 봉투를 일부러 식탁에 올려놓았죠.
아버지, 그거 뭐예요?
아들 영준이 툭 내뱉듯 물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힘없이 말했어요.
병원에서 약을 좀 지어왔어. 허리도 아프고 요즘 숨이 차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아들이 잠시 놀라는 듯 하더니 이내 별다른 반응 없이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저는 일부러 영준의 시선을 피해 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영준아, 사실은 말이다. 이제는 내 아버지가 가진 게 없다. 퇴직금도 내 식당에 다 넣었고 모아둔 돈도 네가 도박에 썼잖아.
아들의 반응을 보기 위해 더 힘없이 이야기했습니다. 영준이는 고개를 돌리지도 않고 짜증을 섞어 말했어요.
에이, 아버지, 그런 얘기는 그만 좀 하세요. 지난번에 다 끝난 거 아니에요? 맨날 그 얘기만 하니까 피곤해요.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지만 더 떠보기 위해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건강이 이래서 이제 일도 못할 것 같고 너한테 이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하다.
그 말을 듣자마자 영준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그는 눈을 가늘게 뜨며 저를 쳐다봤어요.
아버지, 진짜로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 이제 정말 남은 돈이 하나도 없다. 은행에 있던 저축도 다 썼다.
영준은 그제야 소파에 등을 기대며 헛웃음을 터뜨리며 말했어요.
에이, 그럼 뭐예요? 나보고 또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이러다간 저도 망하겠네.
저는 충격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영준이의 태도는 마치 돈이 없으면 부모님도 더는 필요 없다는 듯 냉담하고 이기적이었죠.
영준아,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기는 하냐?
아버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힘들게 살았던 것도 다 아버지 때문 아니에요? 땅 말아먹은 것도 그렇고 제가 왜 이렇게 된 건지 생각 안 해봤어요?
식당을 망친 게 누구 때문인데 내가 너한테 준 2억은 어디로 갔어? 네가 책임감 없이 흥청망청 쓰고도 그게 내 탓이야?
영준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그 돈을 왜 제 손에 맡겼어요? 아버지가 멍청했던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보듬어주고 용서하려고 했던 아들이 이렇게까지 파렴치한 말을 할 줄은 몰랐죠. 눈앞의 아들은 더 이상 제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영준아, 나는 내가 아직도 사람답게 살 거라고 믿었다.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을 다 너한테 줬던 것도 내 모든 걸 내어준 것도 네가 제대로 살아가길 바랐기 때문이야.
그럼 지금 와서 뭐 어쩌라는 거예요? 돈도 없으면서 왜 나한테 푸념만 해요?
영준은 태연하게 짐을 챙기는 척하며 저한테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제 아버지는 나한테 줄 것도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나도 지쳤어요. 이제 알아서 사세요.
저는 이제 아들을 포기했습니다. 제 인내심은 바닥을 쳤죠.
영준아, 너라는 놈이 내 아들이란 게 부끄럽다. 나한테 남은 게 없다고? 아니, 아직도 나에겐 자존심과 최소한의 인간다움이 남아있다. 하지만 너한테는 남은 게 뭐냐? 이기심과 책임감 없는 마음뿐이겠지.
영준은 말없이 비웃음을 흘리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저는 텅 빈 거실에 홀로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잃은 것은 돈이 아니라 아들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제가 이토록 희생했던 세월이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사라져 버렸다는 걸. 저는 고개를 숙이고 스스로를 되돌아보았습니다. 내가 아들에게 모든 걸 줬지만 정작 내 인생은 없었구나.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63세의 나이에 부동산 중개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고 매일 새벽까지 책을 읽으며 눈이 흐릿해질 때도 손가락이 떨릴 때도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자격증을 따냈고 작은 부동산 사무소를 열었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새롭게 되찾겠다. 사무소에서 첫 계약을 하던 날, 저는 오랜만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저는 주름진 손으로 아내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이제는 우리 둘만을 위해 살자.
영준이는 더 이상 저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디선가 방황하며 자신을 탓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과거를 돌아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식을 위한다는 이름으로 나 자신을 버리지 말자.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다. 부동산 사무소에서 작은 계약 하나를 마무리하며 저는 한숨을 돌렸습니다. 제 손바닥 위에 놓인 작은 계약서지만 그것은 제 인생을 다시 일으킨 증거였습니다. 문득 창밖을 보니 노을이 붉게 지고 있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아들과 함께 소주 한 잔을 나누며 고된 하루를 위로했겠지만 이제는 제 두 발로 서 있는 제가 자랑스러웠습니다. 모든 걸 잃은 것 같았던 시절이 있었지만 저는 다시 일어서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객이 저에게 묻더군요.
사장님은 참 열정적이시네요. 이런 나이에 일하시는 게 힘들진 않으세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힘든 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항상 새롭게 일어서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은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기로 다짐했거든요.
저는 가슴 한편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지만 이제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제 자신의 존엄과 희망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영철 씨의 이야기는 쉽게 공감할 수 없는 아픈 현실이었지만 그 끝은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자식을 위하는 마음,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려는 희생은 너무나 소중하고 위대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 자신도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내가 나를 지켜야 비로소 가족도 인생도 더 건강하게 이어갈 수 있는 법입니다. 영철 씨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순간 다시 일어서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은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겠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두 발을 딛고 스스로의 삶을 되찾아 나갔습니다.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 때문에 지쳤거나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지만 돌아온 건 상처뿐이었던 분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늦은 나이라는 건 없습니다. 김영철 씨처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내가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우리 삶은 비로소 빛을 되찾습니다. 당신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도 소중하고 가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음당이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하겠습니다. 힘들었던 마음을 함께 나누면 그 무게는 조금 덜어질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삶에 더 따뜻한 날들이 찾아오길 마음당이 진심으로 응원합니다.